색깔이.
많이도 그렸네.
음, 많이 색깔이 이제 안정감이 있게 돼 있어.
어, 그 여자분도 칠해갖고 왔네.
아하, 더 창이, 창이자, 창작 됐네.
밑에도 더 붙여. 저 위에 것도 더 붙이고.
옆으로 붙이니까.
자석 많이 쓰니까 좋게 붙이세요.
사진 찍으니까. <laughs>
아, 음, 제가 이제 이번에는 음, 고통의 신, 아니 빛의 신비 오 단 예수님께서 성체 성사를 세우심을 묵상합시다 라는 주제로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 음, 그것을 보고 이제 유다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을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건 창작인데, 그 유다의 성체 성사라면 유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성체 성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것을 묵상해 보니까, 유다는 비록 그 자기 잘못을 어, 깨닫고 그것을 극복해가지고 오히려 더 예수님의 복음 선포에 투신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자기가 그 고통의 죄책감에 못 이겨서 자살해버렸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눈물 흘리시고, 비록 그 죄를 떠안고 죽은 유다이지만은 이렇게 유다를 위해서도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시고, 이게 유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유다를, 유다를 향해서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시고 그런 성체 성사가 유다에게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유다가 과연 그래도 지옥에 갔을까라고 어, 확신을 가질 수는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런, 그런 유다조차도 예수님께서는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어, 저는 느끼고 싶었고 그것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니까 이렇게 이런 또 인물화를 지금 계속 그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유다를 향해서 눈물 흘리시는 모습을 이렇게 크게 초상화로 그리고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봤고, 또 이것은 보고 그리기 이제 예수님의 성체성사하는 모습, 그리고 이 유다의 모습, 이게 유다라고 생각하고 유다가 이제 지금 그 고발하러 가는 <laughs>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하고 이 모습을 이렇게 예, 표현해봤고 연관지어서 표현해봤고, 그리고 이것은 어, 선생님께서 이렇게 인물화 그 한번 그려보라, 그려보고 채색해보라고 하셔서 했는데 이렇게 얼굴 색상이 잘 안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게 살색 이게 더 빨랐는데 그래가지고 버렸다고 내 나름으로는 그래서 이제 좀 불투명하게 보여서 좀 버렸다고 생각하고 다시 그려봤는데 이 작품보다 더 훨씬 못 나오더라고요.
내가 요즘은 달라. 하나 달라네.
그래서 그나마 <laughs> 제일 나은 그래도 첫 번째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음.
음.
리나 자매님 느끼신 점.
그런 게 많이 발전이 돼. 난 너무 창작이 너무 좋아요. 아, 항상 볼 때마다 민경이는 창작을 해와서 저렇게 하는데 참 저거를 이제 섰다리 돼서 저렇게 그린다면 참 잘 이쁘게 잘 나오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수님의 성체와 성혈인데 이렇게 빵과 포도주 모습을 표현했는데 이렇게 유다를 향해서 눈물 흘리셔 예수님의 피눈물이 이렇게 유다를 향해서 이렇게 피눈물이 유다를 향해서 이렇게 쏟으셔가지고 유다의 진홍색 같은 그런 죄가 사해지는 그런 마음을 <laughs> 담았습니다.
예, 예. 음.
어, 대단해.
음. 그러니까 그 놔뒀다가 나중에 이제 어, 그 채색이 섰다리 되면 다시 그리면 보고 그려놓으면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수산아 자매님 느낀 점.
저도 진짜 생각지도 저는 저런 생각을 못 하거든요. 대단하다 생각이 들어요. 항상 그림을 보면 어쩜 저렇게 깊이 그 묵상이 들어가서 그려올까. 본받고 싶습니다.
아, 갈수록 아주 그냥 정이 가정이 단계.
네.
에스더 자매님.
저기 유다 그 나가는 뒷모습이랑 저기 성체 안에 그 유다랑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뭐 드라마를 이렇게 연기한 것처럼 예수님도 이렇게 이쪽으로 보고 눈물을 흘리고 계시잖아. 그걸 그 예수님이 선한 사람만 돌아가시, 위해서 돌아가신 게 아니라 모든 죄인들을 위해서도 돌아가셨다면서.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것이 그림으로 딱 나타나니까 너무 유다에 대해서 묵상 잘 안 하는데 좀 묵상거리가.
예, 정말 기발한 그런 착상을 했네요.
네, 멋있다니까요.
어, 그 죄를 무슨 예수님은 돌아가시게 한 유다까지도 이렇게 죄를 용서하셨을 것이다. 예, 그런 또 깊은 묵상. 아까 모두 여러분들이 이야기했듯이 그 굉장히 참 신앙, 깊은 신앙 안에서 묵상한 것이 그림에 표현된다는 것 참 부럽고, 어, 이렇게 발표할 때마다 감동을 받습니다. 예.
유, 그 유다를 그 예수님께서 미리 유다가 그렇게 고발할 수 있도록 유다를 이미 이렇게 지정해 놓은 그런 그런 구절이 있거든요.
정, 정해놓고, 응, 응, 응.
예수님은 유다가 그럴 것을 그렇다면은 그렇다면은 어, 구원도 해주시지 않을까. 나는 항상 그걸 보면서 그래요. 근데 그걸 맞아떨어지게 지금 저기다 잘 그려놨네요. 아유, 참말 이게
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착상이네요. 그런 생각.
네, 그러죠.
음. 예, 어디서도 본 적이 없어.
네,
대체 저 위에 있는 유다 뒷모습하고 똑같이 그렇게 또 거기다 넣었다는 그런 생각도 깊이가 있어요.
네, 네.
예. 대단하십니다.
아주 그냥 생각이 많이.
예, 수고, 수고 많이 하셨네요.
여기는 숙제를 먼저 그려 봅시다.
또 색감이 확 달라보네.
아, 엄청 좋네.
음. 세련된 색감.
이거는 아침에 그냥 저기 잠잘 때 그려갖고 간다는 것이 오늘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갖고 설첩이 그리다 버렸어요. 이거는. 여기 이 그림을 선택했을 때는 이 구상이 사람 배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보면. 그래서 이거를 이 그림 한 점을 선택했어요. 너무 이렇게 이렇게 그 배열이 너무 잘 됐죠. 나 이 작가를 너무 누가 그렸는가 이 작가를 엄청 내가 참 보면서 참, 아, 그 배열을 잘 시켜서 잘 해놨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또 하면 비, 비슷해질 것 같아서 이제 앉은 그림을 그렸어요. 저는. 그랬는데 애기가 아주 볼펜이야 연필이야 시간만 나면 가서 <laughs> 조사나무고 <laughs> 조사나무 연구소 다 들어가 색깔이 이제 들어서 들어가 가버려서 그런데 이런 하얀 면에다 해놔면 아주 죽겠어요. 그럼 지워갖고 다시 하려면. 근데 여기는 이제 볼펜으로 막 이렇게 해놔버렸어요. 이거. 그래서 이제 대충 저거 이거는 좀 그렸는데요. 어, 이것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도 나보다 더 늦게 자. 열두 시에 자. 낮엔 잠 한 시간 자고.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할란다 했더니 오늘 새벽같이 지가 먼저 일어나. <laughs> 그냥 벌써 그냥 그리다가 그냥 갖고 와봤어요.
자, 보시고 느낀 점 있으면 말씀하세요.
색감이 좋고 전체적으로 통일된 색감이 딱 나타나고 균형도 잘 잡혀 있고 하여튼 좀 뭐든가 다르다고 <laughs> 생각되고 참 그 점을 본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기 인물화도 얼굴 색감이라든지 그런 걸 자연스럽게 잘 표현했고 머리카락 그런 모양도 좀 이렇게 나타나지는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음, 음.
저거 지금 초벌, 초벌. 다시 더 그려야 돼요.
그 머리카락 결이라든가 그런 것이 좀 보여서 음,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림이.
진짜, 진짜
수산나 당연히.
음,
그 색감이 우리가 봤을 때 와, 어? 그림 진짜 이쁘다.
음.
아, 그 느낌이 옵니다.
근데 선생님이 주신 그림이 다 유화 그림이어갖고 그거를 보고 그리면 유화리야 그럼. 이렇게 수채화가 아니고 <laughs> 가벼운 수채화가 아니고 유화리야.
예, 하여튼 그 우리 그 리나 자매님 그 일 학기 때부터 색깔 그 선명하게 잘 칠하는 것은 모두 이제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인데, 저 인물 한 사람 그리기도 힘든데 그 많은 인물을 저 정도 그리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겠는가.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인물들이 더 변화가 있고 더 무엇인가 그 좀 활기가 느껴지는 이제 그런 그림 같아요. 그래서 같은 이제 최후의 만찬도 어 우리가 다빈치 그림에서 많이 봤지만은 되게 단정하게 앉아 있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뭐 서 있고 뭐 이야기하고 왔다 갔다 하고 변화 있는 것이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이 나는 그렇게 느껴지네요.
네, 그러니까 저 작가가 너무 그냥 누군가, 예, 아, 너무, 그래서 저 그림을 선택해서 그렸는데 정말, 예, 잘 나오더라고요.
예. 음, 재밌게 그렸구만. 예, 잘했어요. 음, 아주 잘 하셨구만. 음, 아주 명작이 나왔네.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음,
그리고 그 하얀 예수님 있는데 거기가 이제 성체 성사니까 그 빛이 나는 빛이 나고 환하고 예, 생명으로 보는 것 같아요.
음. 그 배경도 변화를 잘 주셔서.
예, 벽, 거기에 배경은 여기가
음,
음, 벽돌
벽돌집 안에 이렇게, 어.
예.
지금 안 했어요.
어, 근데 그걸 해놓으면 좀 막 이제 이 그림이 어수선해질, 어수선해질 것 같아가지고.
음, 내 것이 딱 그겁니다. <laughs> 내 것이 딱 어수선해요.
좀 그래. 혼자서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보고 조금 구상을 하는 거지. 너무 뭐든지 모델이 있어야 되는데 모델이 그림은 못 이렇게 죽은 그림 나와.
아이고. 저 이게 보고 그린 거거든요.
어.
보고 그리고 이 그림이 만화같이 좀 좁혀 쉬울 것 같다.
어.
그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 이걸 그렸어요. 그래서 색칠할 때는 색칠할 때는 내가 한꺼번에 하기도 해요. 그게 좀 피곤하기도 해요. 이제, 이제 막 몰려서 하고, 그래서 이, 이 그림도 지금 거기서 본 거 다 똑같은 그림인데 색이 좀 잘 안 나타나갖고 있죠. 좀, 음, 나는 이걸 하면서 예수님 생각이 참 착착했겠구나. 마지막 만찬이고 또 그래서 그런 저기를 조금 표현했어요. 이 사람들 이렇게 있는 표, 표정들이랑 다. 그 이게는 제가 이제 창작은 좀 못하겠더라고요. 어디서 많이 봤죠, 이 그림. 이것도 이제 내가 보고 그린 거예요. 보고 그린 건데, 아, 좀 이렇게 인물화 정말 사람 여, 옆으로 이렇게 있는 그림 나타내기 너무 어려워요. 음, 너무 어려운데 지금 색감 칠해갖고 오는 것은 내가 많이 해봐시야 두 번 칠해갖고 왔죠. 그동안에 두 번 칠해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많이 보셨죠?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거기 가서 보니까. 그래서 이게 성가정상인데 전시회에 가가지고 봐서 사진을 찍어 갖고 와서 그냥 그 핸드폰 보고 그랬습니다.
음,
근데 이게 제일 먼저 이 작품 제일 먼저 칠했어요. 제일 먼저 칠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냥 편하게 그냥 칠했습니다. 그동안에 밀려있는 것을 한꺼번에 싹 칠했어요.
음.
근데 아직도 수채화 그 물감 사용하는 법을 잘 모르, 모르기 때문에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응.
아,
자, 모두 느끼신지요?
근데 있잖아요. 이제 그 채식하는 거는 시간이 가면서 이제 익혀지는데 이제 초보가 그 스케치가 영 아주 숙달됐다니까요.
스케치. 아유, 그,
음, 음, 지적을 잘 하셨어요.
스케치가.
예, 예.
예, 스케치가요.
음.
지금 초보가 아주 숙달돼가지고 채식만 조금 시간이 가면 좀 잘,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그, 그 색깔이 위에 거는 다르지만 세 개, 세 개 이렇게 색깔이 그 같은 톤이고 참 같이 있으니까 보기가
또, 또 다른 분.
어,
편안하고 좀 뭔가가 약간 신비감이 좀 있고 좋네요.
음, 어, 음, 어.
색감이 저는.
그래요?
네.
그 연하기는 해도 색상이 좀 연하긴 해도 그래도 어딘가 모르게 좀 따뜻하게 살아있어.
네. 뭔가가 좀 편안해, 딱, 예, 예,
따뜻한 색상.
어, 살아있어.
예.
연하기는 해도.
예, 모두 보신 눈들이 이제 비상해갖고 <laughs> 내가 뭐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평가를 잘 해주시네요. 정말 그림 그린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저렇게 스케치 잘하고 전혀 어색한 데가 없어요. 색깔도 약간 이제 한, 한 벌 더 이제 칠해야 될 정도로 이제 조금 약한데 그런데도 예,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요. 전혀 색깔이 전체적으로 어, 톤이 맞고 어느 것이나 한 사람 솜씨로서 느낄 수 있도록. 그리고 저 위에 제가 그렸던 그림은 원래 가장자리 그 회색, 회색으로 모두 네모 뭐 그런 거 있는 것이 원래는 내가 그 성가족 그 상을 그리면서 그 무엇이냐면 오천 명을 먹이신 그 빵을 사실 이제 거기다 나타낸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벽돌처럼 그렇게 되어버렸는데 원래는, 어, <laughs> 원래는 이제 모양이 <laughs> 네, 모양이 원래는 이제 네모로 된 것이 아니고 약간 뭐더 다양한 모양, 예, 모양으로 되어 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간에 그런데 이렇게 내가 하나도 가르쳐 주지도 않고 하나도 손도 안 대줬는데 자기 힘으로 저렇게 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달과 같이 아름다운 저 여인 누구신가? 달과 같이 반짝이고 저녁 노을 위에 계신 저 여인 누구신가? 성모여 우리 위해 이르소서. 성모여 이 노래를 당신께 바칩니다. 우리 위해 기도하고 우리 위해 눈물을 흘린 저 여인 누구신가? 식은 태양 덮이시고 어두운 달을 밝히시는 저 여인.